시작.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 이런 인사가 어찌 함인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두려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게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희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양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예. 이십팔 절 함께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에게 들어가 시작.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시니. 아멘. 예, 천사가 나타나죠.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예, 여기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십, 예, 가브리엘이 나타나죠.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예, 청, 예, 그 청하는 청, 예, 청혼한 처녀 예, 마리아에게 나타나죠. 그래서 은혜를 받은 자요 평안할지어다. 아멘. 예, 따라서 은혜를 받은 자, 예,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은혜를 받은 자. 여러분 은혜, 은혜를 받은 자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여기서 받았다라는 거는 그냥 지금부터 받기 시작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미 받은 자라는 게 현재 완료이죠. 이게 이미 받았어요. 이미 받았는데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은혜를 받았다라는 게 우리가 뭐 설교 듣고 뭐 마음의 감동을 받고 그거는 감동을 받은 거고, 은혜를 받았다는 거는 원래 영어로 이제 favor라 그러죠. favor. 예, 그러니까 에, 편애를 했다. 한국말로 편애라는 게 편애, 편애. 그래서 편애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우리 자식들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우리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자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 자식은 <laughs> 같지만은 예, 조금이라도 그래 좀 그런 거 저도 그렇지만 우리 아내도 그, 그럴 거예요. 그렇죠? 예, 모르는 척 하고 있는데 <laughs> 조금만이라도 좀 마음에 뭐 이렇게 뭐 그게 뭐 이렇게 어떤 자식이든 간에 근데 보니까 대체적으로 이렇게 연약해 보이고 하여튼 그런 자식에게 자기 마음이 가고 그래요. 그런데 그 편애라는 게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 다 똑같은데도 걔 하나만 뭐 더 해주고 더 좋은 말 더 해주고 싶고 뭐 하나, 뭐 하나라도 더 이렇게 전달해주고 싶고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걸 이렇게 행하는 게 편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분들을 편애하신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편애하신다. 할렐루야. 나에 대해서 그냥 조금만 더 신경 쓰고 뭔지 뭐 해도 그냥 더 기쁘게 여겨지고 말도 더 잘, 잘 통한다고 여겨지고 해서 자꾸 뭘 더 해주고 더 챙겨주고 하는 게 하나님의 편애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편애 받은 자. 그래서 천사가 내려와서 하나님의 편애를 받은 자, 편애를 받은 자, 이 성경의 은혜를 받은 자가 처음에 이제 노아에게 나타나죠. 노아에게 그 당대에는 다 이상한 사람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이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다. 그러면서 노아는 그 다음 절에 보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의인이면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원래 그 사람이 잘해서 의인이 아니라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의인이 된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왠지 잘 되고 왠지 따라서 왠지 잘 된다. 음, 왠지 풀려지고 왠지 하나님께서 뭔가 떡 생각지 않게 딱 해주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여러분들 생각지 않은 모든 일들이 다 이 주님으로부터 여러분 전달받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주께서 음, 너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은혜를 편애를 받고 편애를 받는다는 게 뭡니까? 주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만군의 여호와, 정말 다윗이 다윗이 함께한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 노아와 함께한 함께한 하나님, 아브라함이 함께한 하나님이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고 나에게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담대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나간 길에 하나님의 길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는 길에 하나님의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잘하는 게 아닙니다. 이 편애라는 거는 잘해서 못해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마음 잡고 그냥 그 사람을 그냥 기뻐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보기 작정하고 그냥 그 길에 축복을 주기를 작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스라엘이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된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받, 은혜가, 은혜를 받은 자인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주님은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야곱이 있고 에서가 있었습니다. 똑같이 뱃속에 태어났는데 거기서 똑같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은혜를 내렸어요. 그렇죠? 야곱에게 은혜를 내니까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잘못된 길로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또 요셉에게 은혜를 내주십니다. 노아에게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똑같은 길을 갔지만 롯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의 은혜를 받으니까 그 아브라함의 길이 형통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은혜를 받은 자, 편애를, 나는 하나님의 편애를 받은 자다. 하나님이 나를 정말 특별하게 생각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무나 다 귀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담대하세요. 나는 하나님께 편애를 받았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십니다. 같이 하십니다. 여러분 가는 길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 이 편애를 받은 자를 잘 보면은 가는 길에 딱 뭔가 야곱도 그래서 막혔을 때, 뭐 구덩이에 들어갔을 때 하여튼 희한한 일이 생겨서 뭔가 구원을 받게 되는 일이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편애를 받았다면은 뭔가 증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떡이라도 한 개 더 생겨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 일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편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갈 때마다 막혔습니까? 하나님의 편애를 기다리십시오. 그 막혔다라는 증거가, 막혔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큰 은혜가 하나 더 있다라는 그 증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의 평강이 역사가 있, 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십구 절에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 이런 인사가 어찌 민고 생각하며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두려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예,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얻었다. 그래서 그 처녀가 놀라 이, 이런 인사가 어찌 우리 이, 이성의 생각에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시, 아 내가 뭘 내가 뭘 사랑을 받아, 내가 뭘 뭐 이렇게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뭐 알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게 사람의 이성의 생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고치는 거죠. 그래. 마리아가 나중에 뭐라 그럽니까? 이, 이 일이 어찌미냐, 내가 남자를 알지, 안, 알지 못하는데 이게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이 처녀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라는 거는, 아들을 낳는다라는 건 우리, 우리 생각, 우리 한국 사람은 그런 게 남자를 더 이렇게 남자를 더 특별하게 여기는 생각이 있지만 이 유대 배경에는 그냥 남자 여자에서 이제 남자를 더 이렇게 선호하는 사상이 그냥 이렇게 뭐 무당이나 뭐 이런 거에서 온 게 아니라 원래 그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왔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 아들을 낳으니 이 아들이 너를 이 세계를 지배하고 하늘나라를 얻게 한다는 그 약속 때문에 그, 그 남자 선호 사상이 거기서 우리 유대인, 우리 한국 사람하고 좀 다르죠, 그렇죠? 거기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처녀가 그 말을 들으니까 그 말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너에게 아들을 낳았다. 아들을 낳는다 그러면 이게 다 이 유대인 여성들은 다 아는 거예요. 야, 이 아들이 아, 그 산자의 어미가 된다는 그 아들. 여러분들 그 아들을 낳게 한다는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이거 내가 어찌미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생각에는 내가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 그 생각을 고쳐놓으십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낳기 전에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마리아에게 생각을 고치게 하시는 거예요. 아유, 나는 이게 이, 나는 어쩌다 이게 안 되는 거야. 나는 어쩌다 이게 안 되는 거야. 이, 이게 막히는 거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그 생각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천사를 통해서 고치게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이, 이 계집, 계집종이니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주님 뜻대로 음, 하옵소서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받아들이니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은혜를 편애를 받아들이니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지금 어두워지고 이 정말 예, 이게 한국도 그래. 예전에 가면은 예전에 가면 정말 교회마다 기도 소리가 들려오고, 예, 이게 저도 이제 순복음교회들 많이 생긴 게, 순복음교회가 지금도 그래도 기도하는 데는 순복음교회인데 예전엔 더 크게 정말 뜨겁게 기도했죠. 근데 지금은 다 형식적으로 남아갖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기도는 안 하고 뭐 바자회라든지 뭐 그런 거는 뭐 프로그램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각 교회마다 정말 기도가 떨어지고 하나님이 정말 임하는 장소가 아니라 그냥 세상에 장사꾼이 임하는 장소가 돼버린 게 이, 이 현, 현대 이 교회의 모습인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랑하심을 알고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정말 기도의 뜨거운 불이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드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 나에게 하나님께 나는, 하나, 나는 하나님의 편애를 받은 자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편애를 받은 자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삼십삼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저가 큰 자가 되고, 시작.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리니 영원히 야곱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라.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예, 아들을 낳는다 그러면서 그 아들이 영원한 나라의 왕이 된다. 이렇게 다윗이 왕 된, 왕, 왕 된 것처럼 영원한 나라의 왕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왕의 엄마가 된다고 생각해 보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렇죠? 자기 아들이 왕의, 예, 엄마가 이 세상에 예, 왕도 뭐 기쁘겠지만 사장이 되는 것도 기쁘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 본성의 예수님의, 예, 예수님이 이 모든 영적인 영원한 나라의 예, 이 그것을 나타내는 그 통로가 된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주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를 받게, 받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들을 나타내는, 따라해서 아들을 나타내는 은혜를 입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 영원한 나라가 임하게 하는 아버지 그 은혜를 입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모든 하나님, 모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영광을 나를 통해서 흘러보내게 하는 아버지 그런 은혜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이는 계집종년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고, 야곱 이 마리아는 성경에 보니까 늘 예수님이 무슨 일이 있을 때 그, 그 마리아는 깊이 생각했잖아요. 그렇죠? 주의 일을 생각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무슨 일을 생각했습니까? 이 약속을 생각한 거예요. 야, 얘가 무궁한 나라가 임하는구나. 아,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있구나라는 것을 늘 마리아는 염두에 두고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정말 잊지 않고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편안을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가는 곳마다 다 형통할지어다. 하나님의 영원한 무궁한 나라가 나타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나타나고 영원, 영원한 무궁한 나라가 이 안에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를 이기고 어둠을 이기고 주님께서 아버지 이 나라의 아버지 현현하셔서 나타나셔서 아버지 주님께서 빛으로 나타나게 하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통로가 되게 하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버지 편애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나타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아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아버지 그 나는 주님의 종이오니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고 아버지 그 말씀을 마음에 담게 하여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아버지 우리를 편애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왠지 모르게 우리를 기뻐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아버지 우리 생, 이생의 생각으로는 하나님 내가 미워하겠지, 하나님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하겠지 하라는 아버지 그 세상의 생각을 벗어나게 하시고 정말 하늘이 열려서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말 바른 의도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 정말 마음을 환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셔서 나를 아버지 편애하시고 나만 사랑하시고 나를 아버지 기뻐하시며 아버지 나를 아버지 좋아하시며 아버지 내가 가는 곳마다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선물을 주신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아버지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